이십 년이 넘었죠.
좀 넘는 거죠.
선생님하고, 이상봉 선생님하고는 거의 이십오 년 넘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동안 어, 앙드레김 또 보티첼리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어, 지금은 디자이너 이상봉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모델리스트 김인철입니다.
아, 네. 지금 업계, 이 패션, 전체적인 패션 업계에 계시면서 지금 모델리스트로 활동을 하신 지가 어느 정도 되세요, 경력이?
패턴사로서 근무한 지는 어, 삼십오 년 됐고요.
지금 모델리스트라고 하셨는데 이게 패션 업계 종사하시는 분들도 모르는 직업이기도 하고 혹은 저처럼 처음 접하는 분들은 뭐야?
그렇죠.
라고 하실 것 같아요. 이 패턴사, 모델리스트라는 직업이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말씀하신 것처럼 디자이너 하면, 패션 디자이너 하면은 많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패턴사 하면은 사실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어, 뭐 패턴사는 어떤 일을 하느냐면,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건축으로 말을, 말씀을 드리면, 건축의 조감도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조감도 안에, 어, 설계도가 있고, 그렇듯이 디자이너가 스케치, 그림을, 도식화를 그려서 주면, 내지는 작업 지시서를, 어, 이제 보내주면 그걸 설계도, 옷본이라고 하죠. 설계도를, 어, 펼쳐내는 그런 직업을 담당하고 있죠.
예전에 이게 패턴사라는 직업을 찾아보다 보니까 패션 디자이너에 비해, 뭐 물론 지금은 좀 나아졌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패턴사를 하는 이유가 아, 내 꿈을 위해서라는 것보다는 먹고 살기 위해서 기술을 배웠다라는 경우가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선생님이 처음 패턴사를 선택 직업이라는 걸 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저도, 어, 먹고 살기 위해서 기술을 배우게 된 계기가 된 거죠. 대부분이 과거에는 정말 뭐 중학교, 고등학교만 나와서 바로 현장 생산 현, 봉제 생산 현장에 뛰어들어서, 어, 기술을 배우게 됐었죠. 하지만 그때는 기술을 배우는 어떤 그런 여건들은 상당히 많았었다고 봐요. 기술을 본인만 열심히 한다면 배울 수 있는 여건이 많았다고 봐죠, 보죠.
어, 지금 패턴사 되는 법이라는 걸로 제가 네이버에서 막 이렇게 검색을 해보는데 보니까 이제 백과사전을 보면 뭐 관련 전공, 그다음에 또 뭐 필요한 자격증, 심지어 학원에서 이제 기술 어떤 거 어떤 거 배워서 취업까지 이렇게 하는 식으로 광고도 많고 한데 막상 잡코리아나 이런 취업 사이트를 보면 신입을 뽑는 것도 별로 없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정보도 생각보다 많이 찾을 수 없었어요.
네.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이제 시- 이런 뭐 관련 전공학과, 뭐 의상학과, 의류학과 이런 데 들어간 친구들이 패턴사가 뭐지? 이 직업은 어떻게 하는 거지? 라고 한다면 도대체 어떻게 일을 시작을 할 수 있을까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이제 과거에는, 어, 이렇게 내가 패턴사로서 직업을 갖고 싶다 했을 경우는 진짜 현, 생산 현장에 뛰어들어서 몸소 몸으로 때우면서 기술을 습득하는 그런 과거였, 즉, 과거에는 그렇게 배웠다면 현재는 사실 그렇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 패턴으로서 접하고 직업을 택해야 되겠다 생각한다면, 어, 의상학과를 전공한다든가 아니면 학원을 나온다든가,
음, 음,
어, 그렇게 해서, 어, 패턴을, 어, 배우게 되는 시작이 되는 경우죠.
이제 시작이라는, 음, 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소개 때 언급을 해주셨지만 굉장히 정상급 디자이너 분들과 작업을 많이 하셨잖아요. 뭐 고 앙드레김 선생님, 그다음에 현재는 이상봉 선생님.
네. 네네.
음, 어떻게 그분들과 작업을 시작하신 거세요?
어, 저도 처음에 패턴을 접할 때는 물론 작은 그 공장에서부터 기술을 배웠고요. 또 그런 작은 공장에서 다양한 일을 통해서, 어, 제 실력을 쌓았고요. 선배님한테 어느 정도 그 기술을 배웠고, 또 그 선배님의 소개로 앙드레김 선생님을 만나게 됐죠.
음,
그때가 천구백팔십팔 년도인데 팔십팔 년도 올림픽이 그때 한창 그 열리는 해였었거든요. 그때 한국의 의상을 세계에 알리는 어떤 패션쇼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근데 무척 바빴죠. 그때는 정말.
음,
그 이후로 제가 이상봉 디자이너 이상봉 선생님 회사에 어, 입사해서 어, 지금까지 근무를 하고 있는데, 선생님하고 일 년에 보통 이, 삼 회 정도 국내 패션쇼를 선생님께서 많이 하셔가지고 그런 패션 작업을 어, 같이 했었죠.
음. 그러면 이게 지금 패턴사라고 하면 아까 말씀하시길 디자이너가 원하는 패턴을 이제 만들어내는 눈으로 이제 보여지게끔 하는 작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 삼십여 년간 일을 하시면서 느끼셨을 때 이 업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라고 생각이 드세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실루엣이죠.
음,
디자이너가 어떤 그림을 제출했을 때 그것을 잘 표현을 해내야 되거든요. 어, 물론 이제 디자이너하고 호흡도 잘 맞아야 되고 그것을 실루엣을 잘 표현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디자이너가 무엇을 원하는지, 또 어떤 실루엣을 원하는지 그걸 캐치해서 잘 표현해내는 게 그 패턴사의 실력이라고 봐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디자이너가 A라인을 원하는데 패턴사가 H라인을 표현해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패턴사라는 직업을 하시면서 굉장히 뭐 즐거운 일도 있으셨고 힘드신 일도 있으셨겠죠, 당연히. 근데 언제 내가 이 직업을 하길 정말 잘했구나라고 느끼세요?
그동안 이제 근무해보, 이렇게 일을 해오면서 패션쇼 작업할 때가 물론 힘든 부분도 많죠. 힘든 부분도 많지만 그래도 패션쇼 작업할 때가 가장 보람을 느끼죠. 과거에는 진짜 패션쇼 하다 보면 밤새는 일도 많았었거든요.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도 그 작품이 무대에서 이렇게 패션쇼로 발표가 될 때는 물론 디자이너 선생님도 상당히 보람을 느끼겠지만 저 패턴하는 저도 상당히 보람과 자부심을 느끼죠.
요거는 조금 견해로 드리는 질문인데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하지만 런웨이 쇼에서 맨 무대에 모델들 쫙 워킹하고 맨 마지막 최종 파이널 런웨이 이렇게 딱 걸어 나오면서 맨 마지막에는 디자이너 한 분만 해서 스포트라이트가 딱 켜진단 말이에요.
네네.
그걸 보면 서운하셨던 느낌 없으셨어요?
아, 좀 서운하죠. 저도 <laughs> 왜냐면 제가 몇, 오래전에 그 패션쇼, 파리 패션쇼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어떤 패션쇼냐면 그 비비안 웨스트우드라는 디자이너가 패션쇼가 끝나는 마지막 부분에 그 모델리스트하고 손대, 손잡고 나와가지고 그 관객한테 인사하는 장면을 봤거든요.
음.
되게 어떻게 보면 감동을 되게 받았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는 좀 상상하기 힘든, 힘들다고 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델리스트라는 직업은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매력이 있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저는 자부심을 느끼는 게 그런 매력이 있어서 그렇고, 그동안 해오면서 그런 경험들을, 그래서 경험들을 후배들에게 좀 더 알리기 위해서 제가 어, 패턴 책을 출간을 했고요. 또 이천십육 년도에는 그 산업 현장 교수로 위촉이 되어서 제가 대학교나 고등학교에서도 어, 패턴을 가르치고 그랬습니다.
음, 네, 저희가 일 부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패션, 어, 업계 종사자분들도 잘 모른다는 모델리스트가 과연 무엇인지, 이 패턴사가 무엇인지를 알아봤고요. 이 부에서는 이제 현재 흐름에 있어서 이 직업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가상 공간에서